자, 오늘은 봄감자를 수확합니다. 그전에는 감자가 되게 못생기고 더뎅이라는 병에 많이 걸렸었는데, 올해도 요거 미생물 제제를 쓰고 나서는 아주 깨끗한 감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친환경 자재이기도 하고 이 덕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감자의 비닐을 벗기고 그다음에 감자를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장마기 지금 왔기 때문에 비가 더 오기 전에 흙이 다 젖어버리기 전에 감자를 수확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닐을 한쪽에는 벗겨줬고, 여기도 벗기고 이제 감자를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3월에서 4월 초중순에 많이 심어요. 그래서 너무 덥기 전에 잎이 누럴 때 이때 수확을 해줘야지, 안 그러면은 감자가 다 썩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제때 수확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감자는 따로 도구가 필요 없습니다. 잘못하다 호미 같은 것으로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손을 가지고 감각으로 이제 감자를 수확을 하면 됩니다. 우선은 비닐을 벗겨줬고요. 이렇게 감자가 많이 겉에서도 보이네요. 이렇게 수미 감자예요. 이거는 이 감자에 수확하는 재미가 있죠. 텃밭을 하시면은 이런 재미에 농사를 짓습니다. 우와, 꽤 많이 나오네. 이야, 노다지다 진짜. 아이고, 재밌다. 야, 감자를 수확했는데요. 감자 막 엄청나게 크지는 않지만, 감자 이건 순치기를 해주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좀 자잘한 것도 많은데, 감자가 예전에는 울퉁불퉁하고 못생겼었는데, 감자가 아주 깔끔하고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더뎅이라는 것도 거의 없고 아주 깨끗하네요. 감자도 하얗고 탱탱하고 아주 건강합니다. 적당한 수확량, 적당한 크기입니다. 두 고랑을 다 수확을 해보았습니다. 생각외로 감자가 많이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러면은 순치기를 한 곳을 한번, 여기는 이렇게 나왔고 순치기 한 곳에 감자의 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감자 순치기를 한 곳입니다. 그리고 조금 빨리 심었어요. 한번 크기는 어떨까요?
여기는 감자 순치기를 한 곳입니다. 이 순을 한 2개 정도, 3개 정도 놔둬 갖고 이제 감자 순을 정리해 준 것이에요. 여기는 대체적으로 감자가 큼지막합니다. 막 작은 게 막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는 순치기를 안 해준 곳이에요. 그냥 키운 데인데 확실히 보시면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골고루 감자가 달렸습니다. 대체적으로 감자가 수확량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두 고랑을 수확했는데 감자가 그래도 꽤 나왔어요. 보세요. 그리고 감자도 아주 깔끔합니다. 더뎅이라는 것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순치기를 해준 곳이에요. 보시면은 자잘한 게 없습니다. 대부분 큰 것들이 있어요. 여기는 해가 잘 안 드는 곳이라서 좀 수확량이 적은데 대신에 큰 것들이 많습니다. 대신에 내년에는 좀 해가 잘 드는 곳에 심고 순치기를 해주면은 큰 감자들이 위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감자를 수확해 보았는데요. 비가 와서 빨리 옮겨야 되겠습니다. 두 고랑에 꽤 많은 감자를 수확하였습니다.